안녕하십니까. 광주 소방본부장 고민자입니다. 소방청에서는 실천하는 소방점검, 실현되는 소방안전이라는 목표 아래 전 국민이 화재 예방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요. 저희 소방안전본부에서는 매년 십일월을 불조심 강조의 달로 지정하여 화재 예방을 위하여 다양한 홍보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은 난방용품 사용과 실내 활동이 크게 늘어서 화재 위험 요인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겨울철 화재 발생의 대부분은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다면, 조금만 조심했다면 하는 부주의 화재입니다. 전기난로를 사용할 때는 벽에서 일정 거리를 두어야 하고요. 화재가 날 수 있는 가연성 물질이 옆에 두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장기간 전기 전원을 켜두지 말아야 되겠고요. 외출을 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껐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주변에 화재 위험 요인이 없는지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고 확인을 한다면 화재로부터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럼 안전하자, 불조심하자라고 목청껏 외치는 광주 미래세대들의 소방동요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담비아니야, 그림 한번 보여줄래? 와, 진짜 잘했다. 불을 왜 조심해야 돼?
불은 위험하니까. 다칠 수 있으니까.
그럼 불이 나면 어떻게 해야 돼?
일일구에 전화해야 돼.
그래, 참 잘했어. 담비안이 잘 부를 수 있는 노래 있지? 그거 한번 불러볼까?
네! 불불불 불은 무서워. 불불불 불 조심하자. 밥 질 때나 음식할 땐 편리하지만 잘못하면 아까운 재산 나타내. 불불불 불은 무서워. 자나깨나 불 조심. 불불불 불은 무서워. 불불불 불 조심하자.
쥐불놀이 성냥놀이 재미있지만 잘못하면 귀중한 생명을 잃네. 불불불 불은 무서워 자나깨나 불조심. 우리 모두 불조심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삼 학년 사 반 정호진입니다. 저는 노래 부르는 걸 참 좋아해요. 오늘도 노래를 한 곡 부르려고 하는데요. 화재로 하늘의 별이 된 아이들을 기억하기 위한 노래예요. 아기 별님 꽃가루 되어 내릴 것 같은 여름밤, 초롱꽃빛을 내는 반디반디 예쁜 반딧불, 누구를 기다리느라 그리고 온 불을 밝혔나. 어두운 곳 찾아가서 서로서로 힘내고 등불이 되는 사랑의 손길처럼 내 마음의 꿈을 만든다. 내 마음은 이슬 되어 별님을 만난다. 어두운 곳 찾아가서 서로서로 힘내고 등불이 되는 사랑의 손길처럼 내 마음의 꿈을 만든다. 내 마음은 이슬 되어 별님을 만난다. 소방관님께 제가 편지도 썼는데요. 읽어드릴게요. 매일매일 고생하고 계신 소방관님, 불이 나면 불을 꺼주고 위험할 땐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방관 언니 오빠들 절대 다치지 마세요. 제가 꼭 안아줄게요. 힘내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